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하루 동안 내가 손으로 만지는 모든 것을 축복하는 연습을 해보자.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저도 얘가 체험을 한 게 예전에는 사람한테만 이렇게 축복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만나는 사람들만 축복했는데 심지어는 이런 핸드폰을 주신 하나님 이거 하면서 이걸 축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해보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마음이 기쁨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해보니까 근데 이것을 지속적으로 잘 실천하지 못했어요.
아멘.
근데 이것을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실천해 보시면 제가 그걸 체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연습을 업그레이드 한다. 하루 동안 내가 하루 동안 내가 들어서는 모든 공간을 축복하자. 그리고 하루 동안 부딪히는 모든 사람들을 마음속으로 축복해보자. 여기서는 부딪히는 모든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까지도 왜 차 끼어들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저는 좀 끼어들면 욕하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도 또 지나가다 아, 저 옛날에 교구에서 아우 저 집사님 때문에 진짜 완전 밥 마셨는데 그러니까 막 피해다니고 그런 사람 있잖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다들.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도 마음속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나는 그 사람을 축복해 주는 거예요.